안녕하세요. 국민비상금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용대출이 어려운 상황에 카드대출보다 낮은 이자율로 비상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삼십 대 청년입니다. 요즘 경조사가 많아져 현금은 필요한데 신용대출을 받아서 매달 대출금을 납부하느라 모아둔 현금이 없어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다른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다가 국민비상금센터에서 추천해준 업체를 통해서 쉽게 비상금을 마련했습니다. 신용도 문제없이 카드 대출보다 낮은 이자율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어서 이제는 저도 쉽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어요. 최근 현금이 필요하여 대출을 알아보는데 너무 까다롭고 복잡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말을 아시나요? 신용카드 현금화란 신용카드에 부여되는 원한도로 신용도 문제없이 간편하게 상품권을 구매하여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품권을 구매하여 판매하기 때문에 상품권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선매입 수수료를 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공제한다는 점이 있지만 일반적인 카드 대출의 최고이율보다 저렴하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업체는 어디일까요? 저희 국민비상금센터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를 보다 안전하고 낮은 수수료로 운영하는 공식 제휴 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본인 명의의 카드와 휴대폰만 있으면 오에서 십 분이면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완료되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희 국민비상금센터가 추천해드리고 있는 제휴업체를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국민비상금센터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이후 공식 제휴업체가 나오게 되는데 원하는 업체를 선택 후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신청만 해주신다면 전문 상담원이 그 즉시 배정되며 일일 상담을 통해 친절하게 본인에게 맞는 현금화 상품을 안내해드릴 거예요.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국민비상금센터가 보증하는 제휴업체를 이용하셔서 간단하게 비상금을 마련해주세요. 저렴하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업체는 어디일까요? 저희 국민비상금센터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를 보다 안전하고 낮은 수수료로 운영하는 공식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본인 명의의 카드와 휴대폰만 있으면 오에서 십 분이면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완료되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희 국민비상금센터가 추천해드리고 있는 제휴업체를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국민비상금센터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이후 공식 제휴업체가 나오게 되는데 원하는 업체를 선택 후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신청만 해주신다면 전문 상담원이 그 즉시 배정되며 일일 상담을 통해 친절하게 본인에게 맞는 현금화 상품을 안내해드릴 거예요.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국민비상금센터가 보증하는 제휴업체를 이용하셔서 간단하게 비상금을 마련해주세요.